네. 여러분, 이렇게 날씬해지고 싶지 않습니까? 이렇게 아름다운 몸매를 갖고 싶은 그런 분들 있으면 이리로 달려오세요. 여기서 여기 한번 올라가 봐 주실래요? 예. 간단하게 이렇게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예. 어, 예. 여러분들도 같이 들어와서 하세요. 아, 김명수 씨 빨리 오세요. 야, 아, 아름답습니다. 뛰는 모습 또한 아름답습니다. 신나는, 에, 점핑 운동과 함께, 에, 나오면은 바로 반신욕기가 기다리고 있죠. 먹는데 일 분, 빼는데 일 분. 네, Enjoy jump이라고 들어있습니다. 여기서 몸을, 어, 체크한 다음에, 아, 이쁜 말이 있네요. 눈, 입꼬리 올리고 눈꼬리 내리고, 하하하하. 여기 생긴 지 얼마나 되셨죠? 여기가?
저희 지금 이 개월 됐어요.
오픈한 지? 아, 그래요? 완전히 새 거네요. 그러니까.
네, 완전
아, 그럼 살 빼는 것도 새 거로 빼지는 거네요.
완전 빡세게 잘 빼드립니다.
아, 그래요. 이번 여름에, 아, 여기가 이번에 많이 들어왔다는 소리가 있는데, 어, 여름에 손님이 더 많죠.
모두 다 빠짐이에요, 여기가. 네. 그리고 소개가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
어, 회원들이. 아, 그래요.
네.
그 이번에 뭐, 저기, 해외 가가지고 해수욕장도 갔다 오셨습니까?
네, 아, 진짜 너무 멋지더라고요. 에메랄드빛.
아, 거기서, 어, 저렇게 날씬한 몸매로 탁 했으면 좋을 텐데. 보통 여기 회원가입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
보통 이제 뭐 찾아서 직접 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등록을 하는데 보통 한 달 아니면 뭐 삼십 회 본인이 원하는 대로.
예, 예. 아, 그러니까 운동도 하고, 어.
네, 운동도 하고 운동 끝나고 식단 조절까지 저희가 다 해드려요.
아, 그렇군요. 식단까지.
네, 그래서 확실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완전히 그, 어, 그 실생활 하는 거를 완전히 이렇게 지도를 하다시피 하는 거네요.
네, 식생활 아예 개선을 제가 최대한 도와드려요.
먹는. 아, 그래요. 보통 그렇게 되면은 저 같은 사람은 몸무게 백 킬로그램 있을 때 얼마큼 돼야지 한 팔, 구십 킬로그램, 한 십 킬로그램 빼려고 그러면 보통 어느 정도 기간입니까?
네. 네. 어, 보통은 저 같은 경우도 삼 개월에 십 킬로그램 뺐기 때문에 조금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한 삼, 사 개월 잡고 하시면은 다이어트는 길게 하시면 안 돼요.
예. 아,
짧게 잡고.
아, 그럼 아가, 아가씨들은?
아가씨들은 뭐 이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 빼실 수도 있고.
아, 그래요? 그럼 자기가 육십 킬로그램면 오십 킬로그램가 돼요?
네, 오십 킬로그램.
그럼 그 다음 달은 십,
이제 유지를 좀 해야 돼요.
아, 사십 킬로그램가 되는 게 아니고, 아, 아주 그냥 아기자기하게 참 멋있게 꾸며져 있네요.
네. <laughs> 유지 기간.
예.
감사합니다.
와, 신발 보니까 회원들이 무척 많습니다. 허브티도 여기서 많이 먹죠?
네, 허브티가 막상 체지방을 빼주는 역할을 많이 해줘요.
허브티로. 아, 그러니까 체지방이라는 건 살을 뺀다는 얘기죠?
허브티의 효능. 네, 살 빼.
아,
그리고 물을 잘 못 먹는 분들도 허브티를 먹게 되면 물을 잘 먹게 돼요.
네. 아, 그래요. 그래서 저도 한 십 킬로그램 뺐습니다.
와. <laughs>
여기가 저, 어, 상호가 어떻게 되나요?
모두 다 빠지죠.
아, 모두 다 빠짐.
모두 다 다 빠진다고.
아, 뭐 얘기할 필요가 없네요. 그냥 제목만 해도 모두 다 빠짐으로 모두, 모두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.
오늘, 어, 여기 위치가
저희가 성내동 강동 공항가 근처예요.
천호동, 어, 강동구,
강동 공항가.
어, 공안과 앞에.
공항가 근처.
아, 이 선생님 거예요?
네.
아, 김현미.
네, 점핑 수료 제가 받아서 네, 그대로 고객들, 네.
아, 그러니까 이제 가르치는 코치를 할 수 있다는 거죠.
네.
여러분들도 여기 모두 오셔가지고 먹는데 일 분, 빼는데 한 시간, 이런 몸매로 가꾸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름다운 몸매를 위해서 여러분 여기 한번 와서 함께 움직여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이상 까망천사TV 종로라이브방송 실버아이TV 이호현 캐스터였습니다.